할렐루야. 오늘도 새벽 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며 찬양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루하루 빠르게 흘러가는 저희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늘 기도함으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여전히 우리의 삶의 자리는 어렵고 또 두렵고 힘든 상황이지만 오늘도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에 새 힘 주시고 능력 주시는 하나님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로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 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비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세상 친구 멸시하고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는 주님, 하늘의 아버지 날 주관하소서. 주의 길로 인도하사 자유케 하소서. 새 길을 행하사 분케 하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성령으로 채우사, 성령으로 채우사 주 보게 하 주의 임재 속에, 주의 임재 속에 은혜 알게 하소서. 주 뜻대로 살아가리. 세상 끝나 나를 빚으시고 나를 빚으시고 새날 열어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성령의 기름 부으소서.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르니 내 잔을 채워 주소서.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 이십 년 전쯤에 전 세계를 떠들썩하게 한 한 사건이 있었죠. 그것이 뭐냐면 영국의 황태자비였던 다이애나비가 교통사고로 죽은 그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그 사건 이면에는 무엇이 있었냐면 파파라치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이 다이애나 비가 타고 가는 차를 추격하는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 다이애나 비를 태웠던 차의 운전수가 이 파파라치들을 피하기 위해서 과속으로 운전하다가 큰 사고가 났고 그 사고로 인해서 결국 이 다이애나 비가 죽게 되는 그런 참사가 벌어졌죠. 근데 기가 막힌 건 뭐였냐면 그 쫓아오던 파, 파파라치들이 죽어가고 있는 다이애나 비를 구하거나 또한 구급차를 불러서 이 죽어가고 있는 다이애나 비를 주-, 살리려고 한 게 아니라 오히려 죽어가고 있는 그녀 모습을 카메라를 대고 사진을 찍고 나중에 그 죽어가는 모습을 신문사에 팔아서 큰 돈을 버는 그러한 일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걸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죠. 어떻게 인간이 저럴 수가 있는가? 지금 눈앞에서 사람이 죽어가고 있는데 그의 관심사는 지금 죽어가는 사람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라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그 사람의 사진을 찍어서 내가 돈을 벌 것인가 라는 그러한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했기 때문에 이러한 참사가 벌어졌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 이러한 일이 있죠. 즉 먼저 돼야 될 것과 나중되는 것이 뒤바뀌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사람의 목숨보다 더 귀중한 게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 사람의 죽어가는 모습을 찍어서 그것을 특종을 만들고 또한 그것을 돈을 삼으려는 그러한 인간의 추악함이 그 안에 들어올 때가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 불행을 당했는데 그 불행에 대해서 호기심을 느끼고, 또한 누군가 불행을 당했는데 그를 도와주거나 또한 그를 살게 하려고 하는 것보다 그 불행을 구경하고 또한 그 불행에 대해서 즐거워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 안에 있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또 때때로 다른 사람의 불행을 자기의 이득으로 삼으려는 그러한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추악한 죄악이고 인간의 추악한 욕심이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사람들을 어떻게 하시는가? 이러한 사람들을 징계하고 이러한 사람들을 벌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바로 모압의 모습이 그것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압의 옆나라가 바로 이스라엘이었고, 또한 북이스라엘은 이미 앗수르에게 망했고 이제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망하는 그러한 일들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망하는 걸 보면서 모압이 어떻게 했는가? 즐거워하고 그것을 좋아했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당장 자기에게 닥친 일이 아니고 또한 남들이 못 되는 것에 대해서 남들이 잘 안 되는 거에서 즐거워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때때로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은 이러한 유혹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사실 다이애나 비의 사진을 찍은 파파라치가 인생 가운데 할 수 있는 것이 그거밖에 없었겠습니까? 그가 가지고 있는 놀라운 사진 기술을 가지고 얼마나 많은 일들을 하고 또한 얼마나 아름다운 사진을 찍을 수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그의 인생은 그의 삶을 통해서 작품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하이에나처럼 스타들 뒤를 졸졸졸 따라다니면서 그들에게 일어난 참혹한 일을 사진으로 찍어서 돈을 버는 돈벌이 하이에나와 같은 그러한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즉 사진을 찍는 재주가 있는데, 사진을 찍는 재능이 있는데 그것을 가지고 인생의 아름다움 또한 자연의 아름다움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인간의 죽어가는 참혹한 모습을 돈벌이로 여겼던 그러한 모습이 나왔다는 것입니다. 이 모압이 그것과 똑같다는 것이죠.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능이 있고 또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능력이 있는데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한 다른 이들을 이롭게 쓰는 것이 아니라 멸망하고 무너지는 그러한 이스라엘과 유다를 바라보면서 좋아하고 즐거워하는데 자신들의 재능을 낭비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가 살아갈 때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잘 되는 것보다 남이 못 되는 것을 더 좋아하고, 또한 내가 온전하게 서는 것보다 다른 사람이 무너지는 것을 더 좋아하는 그러한 연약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를 낭비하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재능들을 잘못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함으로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압으로 취하게 할지어다. 이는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교만함이라. 그가 그 토한 곳에서 뒹굴므로 조롱거리가 되리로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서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모압 주민들아, 너희는 성읍을 떠나 바위 사이에 살지어다. 출입문 어귀 가장자리에 깃들이는 비둘기같이 할지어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의 노여워함의 허탄함을 아노니 그가 자랑하여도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모압을 위하여 울며 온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으리니 무리가 길헤레스 사람을 위하여 신음하리로다. 십마의 포도나무여, 너의 가지가 바다를 넘어 야셀 바다까지 뻗었더니 너의 여름 과일과 포도 수확을 탈취하는 자가 나타났으니 내가 너를 위하여 울기를 야셀이 우는 것보다 더하리로다. 기쁨과 환희가 옥토와 모압 땅에서 빼앗겼도다. 내가 포도주 틀에 포도주가 끊어지게 하리니 외치며 밟는 자가 없을 것이라. 그 외침은 즐거운 외침이 되지 못하리로다. 헤스본에서 엘르알레를 지나 야하스까지와 소알에서 호로나임을 지나 에글랏 셀리시아에 이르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 소리를 내어 부르짖음은 니므림의 물도 황폐하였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라. 모압 산당에서 제사하며 그 신들에게 분향하는 자를 내가 끊어버리리라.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모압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모압이 심판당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 함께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칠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을 조롱하지 하였느냐? 그가 도둑 가운데 발견되었느냐? 내가 그를 말할 때마다 내 머리를 흔드는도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모압의 죄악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을 조롱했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이스라엘을 조롱했겠습니까? 멸망해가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또한 무너져가고 불타오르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조롱하고 좋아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 안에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의 악함이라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때때로 내가 백 점을 맞았을 때 다른 사람들이 빵점을 맞으면은 이 사람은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빵점을 받았는데 다른 사람이 역시 빵점을 받았다. 그러면은 뭐 그냥 그렇지만 위로는 되겠죠. 근데 내가 빵점을 받았는데 다른 사람이 백 점을 받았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은 참을 수가 없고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빵점을 받았을 때 그의 마음 가운데는 어떤 일들이 생기기 시작하냐면 다른 사람들도 빵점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죠. 또 더 나아가서 어떤 일이 있냐면 내가 백 점을 받으려고 애쓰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빵점을 만들, 받게끔 만들려는 그러한 모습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해서 내가 행복해지려고 애쓰기보다는 다른 사람도 나만큼 불행해지기를 원하는 그러한 모습이 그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내 삶을 행복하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데 쓴다면 이거만큼 죄악되고 또한 이거만큼 고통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은사의 낭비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때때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달란트를 주시고 은사를 주셨는데 그 은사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은사를 통해서 내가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죠. 그런데 내게 주신 은사를 가지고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데 쓰려고 한다면 그것만큼 하나님을 반역하고 패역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바로 모압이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조롱함을 통해 자기의 은사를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하는 데 쓰는 그러한 모습이 그 안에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모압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십니까? 우리 함께 예레미야 사십팔 장 이십구 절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모압의 교만을 들었나니 심한 교만 곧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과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우리가 그 모압의 교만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의 교만이 심하고 또한 그의 자고와 오만과 자랑이 그 마음의 거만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결국 모압이 심판당한 이유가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을 조롱하고 또한 몰락하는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마음 가운데 기뻐하고 또한 그 마음 가운데 거만한 마음을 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을 나를 행복하게 하는 데 써야지, 또한 다른 사람들을 돕고 다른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데 써야지, 불행하는 게 하는 데 쓰면 어떻게 하게 하겠습니까? 그런 사랑하는 여러분, 참 시대가 어렵습니다. 시대가 어려울수록 사람들은 불행을 느끼죠. 그리고 내가 불행을 느낄수록 다른 사람도 불행해졌으면 좋겠다라는 막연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이것이 더 적극적으로 나가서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들려고 애쓰죠. 이것이 바로 시기와 질투와 훼방과 악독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품은 자들은 멸망하게 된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하는데 내 재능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또한 나를 세우기 위해서, 또한 나를 온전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온전하게 드림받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갑니다. 주님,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고 또한 우리의 마음을 온전케 하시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재능과 은사를 하나님 다른 사람을 불행하게 만드는 데 쓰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을 행복하게 하고 또한 내 삶을 온전하게 하는데 이 모든 것들을 쓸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